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 이백육십육 페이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오 절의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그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분은 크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군가는 인간을 이렇게 정의 내리고는 하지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라고 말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지요? 무슨 말입니까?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살아가는 동안 바로 죽기 전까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라는 이야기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렇게 단 한순간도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리고 관계를 맺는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우리가 자유로울 수 없는 존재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서 얼마나 자유로운 편이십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이 어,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얼마나 신경 쓰고 살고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의 시선과 평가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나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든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실 수 있습니까? 어, 여기 예배하기 위해서 앉아 계신 여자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화장하시죠? 화장하시죠? 여러분, 화장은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 나를 만나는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인상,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화장하는 것 아닙니까?
결혼한 여자분들한테 물어보겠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연애를 할 때는 남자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꽃단장을 하고 화장을 하고 만나죠. 그런데 결혼을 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남편이 밖에서 일을 하고 집으로 퇴근할 때 남편을 맞이하기 위해서 화장을 하고 꽃단장을 하고 남편을 맞이하고 계십니까? 혹이나 여러분 혹이나 그런 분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보아온 세월이 있기 때문에 남편이 편하기 때문에 화장하지 않은 쌩얼, 맨 얼굴을 보여줘도 뭐 별로 중요하지 않다. 남편이 뭐 봐도 뭐, 뭐 자겠노 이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화장하지 않습니다. 아주 쉬운 예를 지금 든 겁니다. 우리의 사회적 지위, 우리의 신분들로 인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부터 그리고 그들의 판단으로부터 자유롭다는 것, 자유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쉽지는 않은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다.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판단받는 것이 매우 작은 일이다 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남에게 비춰지는 모습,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에 목숨을 거는 인생이라면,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정말 불쌍한 인생인 겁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선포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판단받는 것이 나에게는 조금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입니다. 도대체 왜 바울은 이렇게 자신 있게 확고하게 단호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모든 인생의 마지막 판단은, 마지막 심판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죽음 앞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공포를 느낍니다. 왜냐하면 죽음 이후의 삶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미지의 세계, 경험해보지 못하는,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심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십이월을 맞이하여 계속해서 살펴보았던 말씀을 다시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성육신의 역사는 성경에 기록되어진 수많은 하나님의 언약이 반드시 이 땅 위에 이루어진다라는 하나님의 확고한 증거가 된다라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들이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이 땅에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는 자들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님의 초림을 믿는 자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다라는 말입니다. 그분이 재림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은 이 세상의 마지막입니다. 그분이 심판주로 천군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임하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자들을 판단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사용된 판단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어로 아나크니로라는 단어인데요. 여러분, 이 단어의 뜻은 판단하다, 신문하다, 상고하다, 분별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풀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심판에는 세 가지의 뜻이 있다라고 말입니다. 첫 번째는 판단하여 다스린다. 두 번째는 상을 주신다. 세 번째는 재앙을 주신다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분께서 마지막 날 산자와 죽은 자 모두를 판단하여서 다스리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듣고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지 않고 자신의 죄악을 회개하지 않은 양심의 화인 맞은 채로 이 땅을 산 자들에 대해서는, 그러한 자들에 대해서는 재앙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재앙이 무엇입니까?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의 형벌을 그들은 맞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선포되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의 백성답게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간 자들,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소명자의 삶을 살았고 사명자의 삶을 살아간 자들에게는 주께서 예비하신 상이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생명수 흐르는 강가에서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으며 주의 백성들과 함께 영원토록 주를 찬양하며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영원토록 왕노릇하는 그런 복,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예비된 그러한 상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최후의 모습입니다. 말씀의 선포를 통해서 우리의 이러한 믿음을 다시금 굳게 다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고린도전서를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를 기록하였을까요? 여러분, 바울이 에베소에 갔을 때 고린도 교회에 파당이 생겼다, 파쟁이 생겼다라는 소식을 그가 듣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성경을 한 군데 찾아보십시다. 고린도전서 삼 장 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고린도 교회에 시기와 분쟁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파쟁이 생겼고 분당이 생겼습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 베드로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네 개의 파가 나뉘어서 네가 옳니 내가 맞니 라고 서로를 시기하며 분쟁하고 있었습니다. 삼 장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다 라고 말입니다. 바울은 시기와 분쟁이 있는 고린도 교회의 편지를 통하여서 아보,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로 나누어서 나뉘어서 분쟁하는 것이 옳지 않다.
그들 모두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복음을 믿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한 사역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삼 장 오 절에 사역자들이라는 단어 앞에 성경을 보십시오. 갈로 열고 일 번 이렇게 돼 각 외주가 있지요. 밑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역자들이니라 라는 표현을 일 번 또는 집사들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쉽게 표현하면 사역자들, 다르게 표현하면 목사들만 복음을 증거하여서 믿게 한 것이 아니라 포괄적으로 교회의 직분자로 부름을 받고 사명과 소명을 받은 집사들, 직분자들도 복음을 증거하여 믿게 한 것이 하나님의 역사이며 은혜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터를 닦는 사람이 있고 그 터 위에 건축을 하는 자들이 있고 심는 자가 있고 그곳에 물을 주는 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 모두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무엇을 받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주께서 예비하신 상을 받는다라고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가리켜서 그리고 제가 기도할 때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구원의 방주이다 라고 말입니다. 노아의 홍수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노아의 홍수 때, 노아의 심판 때 말씀의 명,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노아가 열심히 지었던 그 방주에 들어간 자들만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의 역할과 사명, 그리고 직분자들의 사명이 바로 이 세상을 향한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목사뿐만 아니라 사역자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모든 성도들, 모든 직분자들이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역자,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동력이 없던 시절에는 큰 커다란 배 밑에 노를 젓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구령에 맞추어서 노를 저었습니다. 노를 젓는 방향을 일정하게 맞추어서 한 방향으로 저어 나가면 그 배는 아주 빠른 속도로 앞으로 목적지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서 노를 젓는 사람들은 모두 다 그 배의 선장의 하속들입니다. 그들은 선장의 명령에 순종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 일을 할 수 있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죄인들 가운데 일생 동안 노 젓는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종으로 매여서 노를 젓는 사람을 헬라어로 휘페레테스라고 하는데 이 단어를 뱃사람, 노예, 종이라고 합니다. 이 단어가 광의적으로 어느 상사 밑에 소속된 하인들, 부하들을 지칭할 때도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를 왜 설명하고 있냐면 예수님을 잡으러 올 때 예수님을 잡으러 온 자들도 장로 밑에 소속된 하속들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또한 같은 단어와 같은 표현들이라는 겁니다. 그들은 상사의 명령에 무조건 복종하고 일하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오늘 읽었던 고린도전서 사 장의 말씀에 바울은 바울 자신도 아볼로도 예수 그리스도의 하속일 뿐이다 라고 동일한 단어와 동일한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명령하신 것을 그대로 복종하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뿐이니 그 누구도 나를 판단하지 말라. 나 자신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이 서신의 말씀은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앞서 보내주셨다라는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을 따르던 무리들이 요한의 파당, 요한의 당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어떻게 이야기하십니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분은 크게 되셔야 되고 세례 요한 자신은 작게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었던 제자들은 대부분 예수님에 대한 말을 듣고 아, 나의 스승은, 나의 스승인 세례 요한은 단지 나중에 오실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앞서 보냄을 받은 사자이구나라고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건 일시적이었을 뿐입니다. 요한이 죽자 그의 제자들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아볼로도 그들 가운데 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날은 누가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준비해야 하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초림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초림을 믿기에 예수님의 재림을, 그분의 다시 오심을 우리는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이곳에 하늘영광교회를 세워주셨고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저와 여러분을 교회의 종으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선장 되시는 그분의 명령에 따라서 함께 힘써 노를 저어서 복음이 이 땅 위에 증거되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주의 재림을 앞서 예비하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직분을 받았습니다. 저는 목사로 직분을 받았고 여러분은 집사로, 여러분은 성도로 말입니다. 이 모든 직분자들의 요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판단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는 이렇게 하는데, 니는 뭐 하는데? 다른 사람을 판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는 누군가에 의해서 판단받고 심판받을 사람들이 아닙니다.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의 재림주로 심판주로 다시 임하실 때 모든 것을 판단하실 것입니다. 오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를 판단하시고 우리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각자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구별된 거룩한 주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삶의 행실을 통하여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주의 영광을 반사하여 비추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그런 성경적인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상을 받고 칭찬을 받고 영원토록 그분과 함께 왕노릇하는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입니다. 성탄절을 기억하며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주님의 오심을 다시금 묵상하며 각자의 삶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의 명령에 합당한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하늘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